안녕하세요. 꼬마마녀 부뚜막 레시피입니다. 제철 호박잎 찌는 법과 강된장 우렁 쌈장 만들기 소개입니다. 호박잎 스무 장과 우렁이 한 컵, 제철 채소 등 재료 소개입니다. 제철 싱싱한 호박잎을 준비합니다. 잎이 작고 연두빛이 도는 여린 잎을 고르세요. 호박잎에 까끌까끌한 섬유소질 잔가시 제거를 해줘야 부드러운 쌈으로 즐길 수 있어요. 줄기 끝 부분을 꺾어주면 투명한 막, 껍질 제거를 해줍니다. 겉 껍질을 제거한 잎은 흐르는 물에 여러 번 씻어줍니다. 잎을 세워 채반에서 물기 제거를 해줍니다. 찜기에 물을 끓여줍니다. 찜기 물이 끓기 시작하면 물기 뺀 호박잎을 올려줍니다. 뚜껑을 덮고 칠 분 동안 쪄줍니다. 딱 칠 분 동안 쪄주면 부드럽게 잘 익은 호박잎 쌈이 됩니다. 쌈과 함께 어울리는 우렁 강된장을 만들어 볼게요. 우렁이 한 컵 분량을 준비합니다. 굵은 소금 일 슬래시 이 스푼을 우렁이 위에 넣어줍니다. 손으로 바락바락 주물러 닦아냅니다. 거친 굵은 소금이 부유물과 이물질을 제거하는 역할을 해줘요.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구어 이물질을 말끔하게 제거해줍니다. 깨끗하게 손질된 우렁이는 채반에 받쳐 물기 제거를 해줍니다. 강된장에 들어갈 부재료를 준비합니다. 대파 일 슬래시 이 개를 송송 썰어 준비합니다. 매콤함을 책임지는 홍고추와 청양고추 한 개씩 곱게 다져 준비합니다. 달큰한 맛 양파 일 슬래시 이 개를 다져줍니다. 당근 약간을 잘게 다져 준비합니다. 두부는 칼 넓은 면으로 눌러 으깨서 준비합니다. 제철 호박을 잘게 잘라줍니다. 제철 채소와 냉장고 털이 야채를 잘게 다져서 접시에 담아줍니다. 참기름 일 스푼을 두른 팬에 다져놓은 채소를 넣어줍니다. 양파가 투명하게 변할 때까지 볶아줍니다. 집된장 이 스푼을 그릇에 담아줍니다. 고추장 일 스푼을 함께 넣어줍니다. 다진 마늘 일 스푼을 넣어줍니다. 설탕 일 스푼을 넣어줍니다. 설탕을 넣어 줌으로 부드럽고 감칠맛을 내줍니다. 된장, 고추장, 마늘, 설탕을 골고루 섞어줍니다. 익힌 채소에 된장과 으깬 두부를 넣어 함께 볶아줍니다. 볶아준 야채에서 채즙이 나와 자작하게 국물이 생겨요. 손질한 우렁이를 넣어줍니다. 이 분 동안 더 볶아주면 짜지 않고 구수한 우렁강된장 완성입니다. 칠 분 동안 쪄낸 호박잎과 제철 채소 듬뿍 넣어 만든 우렁쌈장. 제철에 즐기는 특별한 건강밥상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